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하나의 중국을 내세워 대만 통일의 필연성을 강조하고 있는 중국의 검은 속내는 결코 오늘 내일의 일이 아닌데요. 중국과 대만의 갈등의 시작은 무려 칠십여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지난 천구백사십구 년 중국 샤먼에서 출발한 수백여 척의 어선이 대만 해안에 도착했습니다. 중국 공산당 소속 인민해방군 일만여 명이 진먼다오 구닝터우 해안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런데 운 좋게도 중국 국민당 소속 타이완군이 인민해방군의 기습을 알아차렸는데요. 이 때문에 대만군은 결사항전의 각오로 섬을 사수할 수 있었고 중국은 둘로 갈라졌습니다. 구닝터우 전투 승리는 값졌지만 그 잡음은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미중 갈등이 격화되면서 대만 해협이 다시 일촉즉발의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중국의 대만에 대한 무력 침공 가능성마저 거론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중국 공산당은 인민해방군 창설 구십사 주년을 앞두고 지난달 푸젠성 해안에서 대규모 군사훈련을 단행했습니다. 씨씨티비가 공개한 영상을 보면 군사훈련에는 상륙함과 상륙장갑차, 전투기, 헬기 등 중국 공산당이 자랑하는 최신의 무기들이 대거 동원됐습니다. 훈련의 목표와 목적이 대만 탈환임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대만도 강력 반발하고 나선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대만도 예전 같지 않게 중국을 향해 대놓고 조롱하면서 도발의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 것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중 패권 전쟁을 시작한 트럼프 정부에 이어 바이든 정부도 최근 대만의 첫 무기 수출을 단행하면서 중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최근 미 국무부는 대만의 칠억 오천만 달러로 예상되는 무기 판매를 승인했음을 의회에 통보했습니다. 이번에 수출 승인한 무기는 미군의 주력 자주포인 엠 백구 팔라딘, 야전포병 탄약 보급차, 발사된 포탄을 목표 지점으로 정밀 유도하는 지피에스 키트 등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중국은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대만은 중국 영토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일부분이며 미국이 대만의 무기를 판매하는 것은 중국 내정 간섭이자 중국 주권과 안보이익을 침해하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무기 판매 계획을 취소하길 바란다며 정세의 전개 상황에 따라 정당하고 필요한 반격 조처를 할 것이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 글로벌 타임스는 대만은 편협한 사고방식에 빠져들었고 대만군의 비전은 나락으로 떨어졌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매체는 대만이 순진한 생각에 빠졌다며 대만 해협에서 전면전이 벌어지면 인민해방군은 대만의 군사 목표물에 대한 포화 공격을 감행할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오버하는 모습을 보면 미국의 전폭적인 지원에 중국이 긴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대만은 사천억 원 규모의 최상급 공중 정찰기를 미국으로부터 들여와 중국에 대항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최근 대만은 미국으로부터 항공기 외부 장착용 엠에스 백십 정찰 센서 여섯 개를 들여와 이천이십구 년까지 배치할 예정입니다. 대만 국방부는 이번 정찰기를 두고 최상위 버전의 공중 정찰기라고만 밝히며 구체적인 설명을 아끼는 등 중국을 견제했는데요. 이번에 대만이 수입하는 무기 패키지에는 보잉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록히드 마틴의 트럭 로켓 발사대인 고기동 포병 로켓 시스템 등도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대만의 장거리 공중 정찰 능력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뿐만 아니라 지난 이 년간 대만의 무기 전문가를 파견해 패트리엇 미사일 시험까지 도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지난해 대만 공군은 미국 전문가들이 공군과 다른 기관을 지원할 수 있도록 천사백십오만 달러의 예산을 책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만 감사원이 발표한 회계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미국 인력에 대한 서비스 자금 내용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는 미국이 지난 이 년간 인력을 파견했으며 적어도 내년에 한 번 더 인력 파견을 한다는 뜻으로 보이는데요. 그동안 중국의 반발 때문에 이 같은 사실이 드러나지 않았는데 이제 대만은 무서울 게 없어졌습니다. 이처럼 든든한 지원군을 얻은 대만은 중국의 결정타를 날리게 됩니다. 심지어 대놓고 중국을 우롱하기에 이르렀는데요. 대만이 도쿄올림픽에서 중국을 이기고 금메달을 목에 건 자국 선수들의 귀국길에 전투기 에스코트를 선보이며 성대하게 환영한 것입니다. 대만 중앙통신에 따르면 대만 공군은 최근 전투기 네 대를 띄워 도쿄에서 돌아오는 자국 선수들이 탑승한 여객기를 호위하고 귀국 축하 의미로 섬광탄도 발사했습니다. 이는 대만 총통이 직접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런데 해당 여객기는 지난달 삼십일 일 올림픽 배드민턴 남자 복식에서 금메달을 딴 리양, 왕치린 선수가 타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화려한 귀환이 관심을 끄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유엔 총회 때 중화인민공화국의 합법적 권리 회복에 관한 결의가 통과되면서 중국 측의 요구에 따라 대만은 국제기구에서 축출되는 수모를 겪었는데요. 천구백칠십이 년 이후 올림픽에 참가하지 못했던 대만은 이후 아이오씨와의 협상 끝에 십여 년 만에 차이니스 타이페이라는 명칭으로 올림픽에 복귀했습니다. 이 때문에 대만은 국기를 사용하지 못하고 대만 올림픽위원회 깃발인 매화기를 쓰게 됩니다. 금메달을 따도 국가는 연주할 수도 없습니다. 공식 국명과 국기를 사용하지 못하는 대만의 상황은 안타까울 따름인데요. 그런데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외신들도 차이니즈 타이페이 대신 대만이란 이름을 사용하는 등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은 몹시 당황하고 있습니다. 대만을 차이니즈 타이페이 대신 공식 국호로 표현한 비비씨의 보도에 중국은 이 기사가 해당 문제를 선정적으로 만들었다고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은 전 세계 하나뿐이며 대만은 양도할 수 없는 중국 영토의 일부라고 또 한 번 강조했는데요. 여러모로 궁지에 몰린 중국은 결국 대규모 해상 군사훈련에 나섰습니다. 인민일보에 따르면 중국 해사국은 이달 십 일까지 남중국해에서 군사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훈련에 대해 자세히 언급하진 않았지만 의도는 굉장히 불순해 보이는데요. 지난해 중국군은 이곳 남동해상 파라셀 군도 지역에서 대규모 훈련을 하며 남중국해를 향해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등 무력 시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대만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며 반기를 들었습니다. 대만이 중국의 군사훈련에 맞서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 지역인 프라타스 군도에서 실탄 사격 훈련에 나서기로 한 것입니다.
최근 대만은 실효 지배 중인 프라타스 군도 부근 해역에서 내달 오일, 십일 실사격 훈련을 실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훈련 기간에는 특히 중국군의 상륙작전을 상정해 대만이 자체 개발한 풍준 대전차 로켓을 활용한 반격 훈련도 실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대만은 자국 고급 인력의 중국 유출을 막기 위한 채비도 마련하는 등 고삐를 죄고 있는데요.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대만 정부는 기술 인력이 중국 본토를 방문할 경우 당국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법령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방, 외교, 정보 관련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중요 인력의 중국 방문을 허가제로 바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대만은 중국 제품을 대상으로 사용을 전면 금지하기에 이릅니다. 최근 대만 행정원은 공공기관에 연말까지 중국 아이티 제품의 사용을 금지하는 공문을 발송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제재 대상에는 화웨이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 중국 업체들이 포함됐습니다. 이렇게 다방면으로 대만이 초강수를 두면서 중국에 대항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지막으로 중국의 회심의 공격이었던 파인애플 금지 작전까지 막아내면서 중국은 멘붕 상태에 빠졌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중국이 정치적 보복을 목적으로 대만산 파인애플 수입을 막은 지 오 개월이 지났지만 내수 판매와 일본의 도움으로 대만 과일 농가가 더 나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실제 대만 농업위원회에 따르면 지난 삼월부터 유월까지 대만산 파인애플의 출하량은 작년보다 여덟 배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의 빈자리를 일본이 대체하면서 대만 정부와 농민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는데요. 사실 일본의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 일본은 대만의 반도체 기술을 노리고 대만 측에 여러가지 지원을 하면서 은밀히 접근해왔습니다. 그동안 대만 티에스엠씨의 반도체 공장을 일본에 세우기 위해 엄청난 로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대만은 일본에게 도움을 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는데요. 티에스엠씨가 일본이 아닌 독일의 반도체 공장 설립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일본 매체들은 티에스엠씨가 일본의 반도체 공장 설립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었지만 티에스엠씨는 일본에서 생산하는 것은 굉장히 비싸고 비효율적이라면서 회장이 나서서 강하게 부정했습니다. 마치 이 상황은 미국에 잘 보이려고 대량으로 옥수수를 강매당했다가 뒤통수를 맞은 아베의 상황과도 유사해 보이는데요. 심지어 중국이 대만과의 전쟁에 나서게 되면 일본을 가장 먼저 폭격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면서 일본은 결국 이도저도 못하는 신세가 됐습니다. 이렇게 대만을 두고 미국과 중국이 첨예한 신경전이 이어지는 가운데 앞으로의 정세가 어떻게 변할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이와 더불어 일본이 또 어떤 뒤통수를 맞게 될지 관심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